10월 14일 그들에게 열쇠 하나가 전달되었다.
이 조용한 남자는 짐짓 손 마디마디까지 차분하다. 설정이다.
그럼 믿고 있겠습니다. 딱 한 번만 도와주세요.
청탁의 줄과 연결되는 그때부터
계속 믿어주실 거죠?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KBS 영상사업단 K맨.
당신의 생각과 행동은 청탁의 조종을 받게 됩니다.
그럼 믿고 있겠습니다.
청탁의 유혹, 이젠 잘라버리십시오. 청탁을 이겨내면 청렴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왠지 무지개 위를 걷고 있는 느낌이에요. 뭔가 멋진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아요. 전 벌써 선행카드를 100장이나 모았답니다. 글쎄, 100장이요. 그러니까 이제 마술학교에서 딱 한 장만 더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름다운 공주가 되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술술아, 우편이다. <laughs> 고맙다, 보람아. 마지막 카드야. 어, 카드가 아니네. 마술학교 교장 선생님 편지잖아. 뭐라고 썼는지 읽어봐. 술술이에게 우린 무척 실망했어요. 요즘엔 좋은 일을 하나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카드를 모두 반납할 것. 아우!
올여름을 강타하는 라틴 음악의 열풍, 강미경 씨의 파워 무대입니다. 집착.
어머, 이봐요. 안 돼요, 안 돼. 아, 안 돼. 내 카드 이리 줘요.
맨 처음 너를 볼 때부터 난 네가 너무 좋아 왠지 불안했었지. 어렵게 찾은 내 사랑이 혹시 내 실수로 깨질까 두려워서 널 만나는 게 난 너무 행복했었어. 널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널 못 볼 때면 난 왠지 불안했었지. 누군가에게 널.
아유, 불쌍한 술술이. 참 안 됐죠. 무지개에서 떨어지고 말았네요. 어?
올스타!
드림팀에게 한마디, 드림팀에게.
드림팀 화이팅!
드림팀에게 한마디 하라니까 드림팀 화이팅!
드림팀 열심히 하십시오.
아, 그래요? 뭐, 그러니까 뭐 자신만만한 이기겠다 이거야. 이 얘기 아니에요?
아, 올스타 제가 아니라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바로 진해. 진해 가보신 분들 있으세요?
없어요.
네.
놀이터에서 진해는 봤어요.
걱정 많이 됩니다.
자,
우리 집에.
친하게 지내.
나는 숫자 5 다섯이라고 부르죠. 손가락이 5개, 발가락이 5개. 나는 숫자 5 열쇠같이 생겼죠.
말포이 아버님 사주셨어?
우리 아빠 니네 아빠완 달라. 능력이 충분히 되시거든.
우린 돈 써서 뒷구멍으로 들어온 애는 없어. 다 실력으로 뽑혔다고.
왜 쓸데없이 끼어드는데? 더러운 잡종 주제.
올스타!
드림팀에게 한마디, 드림팀에게.
드림팀 화이팅!
드림팀에게 한마디 하라니까 드림팀 화이팅!
드림팀 열심히 하십시오.
아, 그래요? 뭐, 그러니까 뭐 자신만만한 이기겠다 이거야. 이 얘기 아니에요?
아, 올스타 제가 아니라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바로 진해. 진해 가보신 분들 있으세요?
없어요.
네.
놀이터에서 진해는 봤어요.
걱정 많이 됩니다.
자,
우리 집에.
친하게 지내.